SK 공격 원이 올려놓습니다. 들어가지 않았어요. 공격 리바운드 허일영.
찬스예요.
왼쪽 높은 포물선 허일영입니다. 속여놓고 안쪽으로 내줍니다. 허일영, 허일영 들어갑니다.
저희가 4차전 이김으로 해서 3승 1패가 이제 확률이 100%인가요? 승기를 잡아가지고 기분 좋고 3차전 때 좀 아쉽긴 했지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선수들끼리 좀 으쌰으쌰 했던 게 오늘 좋은 게임 했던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감독님께서 저한테는 딱히 주문하시는 건 없어요. 별 말씀 없으시고 그냥 항상 믿어주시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너는 신경 안 쓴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제가 들어가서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기 때문에 뭐 다른 선수들이 잘 하는 거는 더 밀어주고 또 제가 잘하는 거를 함으로써 같이 시너지가 많이 난 것 같아요. 슛 가면 항상 좋아요. 좋은데 자신감은 있는데 그게 좀 아무래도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좀 감 잡기가 힘든데 오늘은 첫 슛부터 쉽게 풀려가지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잘하는 오펜스 리바운드를 잡고 putback 득점하고 이러면서 또 잘 풀려가지고 그 뒤로 쭉쭉쭉 더 잘 풀린 것 같아요. 뭐 큰 차이는 없는 분위기가 이제 제가 나이를 <laughs> 먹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런 또 양 팀의 분위기가 엄청 체육관 분위기가 엄청 강하잖아요. 막 응원 분위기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걸 즐겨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늦게라도 이렇게 즐길 수 있게 돼서 좋고 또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첫 창단 첫 통합 우승이잖아요. 그렇게 우승을 한다면 되게 감회가 또 남다를 것 같습니다. 미디어데이 때 선수들이랑 감독님이 말씀한 손가락 5개 약속 지키기 위해서 선수들도 그렇고 다 잠실에서 끝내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응원 끝까지 많이 해주시면 잠실에서 축포 터뜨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